오늘도 코칭 핵심 역량을 공부하기 위해서 저희 셋이 이렇게 모였는데요. 자, 오늘의 새로운 코치님이십니다. 현재 예원예술대 명예총장님으로 계시면서 또 코칭을 하고 계시는 김홍대 코치님, 그리고 후배 코치들의 성장에 정말 언제나 진심이신 우리 박창규 교수님 오셨습니다. 먼저 김홍대 코치님 인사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코치로서 예원예술대 명예총장, 정경영 중소기업 자문센터의 자문위원으로 활동하면서 리더들의 성장을 돕고 있는 김홍대입니다.
교수님도 인사 부탁드립니다.
네, 오늘도 여러분 또 함께해서 반갑고요. 오늘도 또 좋은 내용으로 여러분들 만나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오늘 우리가 함께 다룰 6번 코칭 핵심 역량이 적극적으로 경청한다 인데요. 사실 저는 늘 생각하는 건데 경청이 세상에서 제일 어려운 <laughs> 일이라는 생각을 하고 있는데요. 경청도 어려운데 적극적으로 경청한다는 건 또 어떤 것인지 오늘 우리 두 분께서 시원하게 풀어주실 거라고 기대를 하겠습니다. 먼저 교수님, 이 적극적 경청이라는 게 우리 코칭 핵심 역량에서 갖는 의미에 대해서 우선 좀 간단하게 말씀 좀 부탁드릴게요.
코칭을 하려면은 이제 코치와 클라이언트 사이에서 관계 형성이 잘 돼야 한단 말이에요. 근데 사람들은 항상 다른 사람들에서 존중받고 싶어해요. 인정받고 싶어 하는데. 근데 그렇게 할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이 뭘까? 사람마다 특징이 있겠지만 일단 보편적으로는 가장 좋은 방법이 그 사람의 말을 잘 들어주는 거예요. 그래서 일단 경청은요, 몸으로, 마음으로, 귀로, 눈으로 이걸 다 상대방한테 기울여 가지고 잘 들어주는 거. 그래서 그걸 경청이라고 그러거든요. 경청이 그만큼 인간관계에서 이제 중요하다. 그렇기도 하고. 근데 경청에는요, 일반적으로 두 가지로 나눌 수 있어요. 하나는 듣는 데 초점을 맞추는 수동적 경청이 하나 있어요. 잘 듣기만 하면 되는 거예요, 일단. 두 번째는 상대방과 상호작용을 해 나가면서 듣는 거. 이게 이제 적극적 경청이라는 게 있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일방적으로 잘 듣는 것보다 두 사람 사이에 어떻게 상호작용을 잘 해 나가면서 경청을 잘 할 수 있을까 하는 적극적 경청인 면에서 우리 김홍대 코치님께서 잘 풀어주실 줄로 믿습니다. 김홍대 코치님, 적극적 경청이라는 것은 과연 무엇이고 뭘 잘해야지 적극적 경청을 잘할 것인지, 그리고 적극적 경청을 방해하는 요소들은 어떤 것인지, 이런 것들을 너무 어렵지 않게 쉽게 <laughs> 이렇게 풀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예. 예, 우리가 유튜브와 영화를 시청하거나 강의와 연설을 들을 때 들리는 소리에 귀 기울여서 그 내용을 이해하게 하는 것을 수동적 경청이라고 정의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듣고 말하는 사람마다 사용한 언어의 의미가 다르기 때문에 말하는 사람의 의도를 온전히 이해하기 힘든 경우가 많이 발생합니다. 수동적인 경청을 하면 나 혼자의 착각과 오해에 빠져 있을 수 있습니다. 적극적 경청은 듣는 사람이 말하는 사람의 의도를 즉시 묻고 확인하는 사교작용을 하여 말하는 사람을 온전히 이해하는 것을 말합니다.
김홍대 코치님 적극적 경청에 대해서 잘 설명을 해주셨는데요. 예를 들어서 이제 제가 좀 보완을 한다면은, 어떤 사람이 얘기를 길게 이렇게 쭉 얘기를 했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계속 듣고만 있는 게 아니라 고객님한테 잠깐만요, 고객님 지금 이러이러이러한 얘기를 하셨는데 제가 이해하기로는 이렇게 이해를 했는데 맞습니까? 하고 물어보는 거야. 그렇게 얘기할 수 있지 않겠는가. 김홍대 코치님 경력은 이제 기업체에서 여러 가지 역할도 하시고 현재는 또 예술원 명예총장도 하시고 그러시잖아요.
예.
그런데 김홍대 코치님은 현재 적극적 경청의 수준은 1에서 100으로 하면 몇 프로 정도 <laughs> 되신다고 생각하세요?
원래 제가 코칭 교육 받기 전에는요, 기업에 있으면은요, 자기 이야기만 많이 하기 때문에 적극적 경청 수준이 한 20 정도뿐이 안 되고요.
네. 아이고,
지금은 이제 코치로서 나름대로 훈련이 되고 계속 노력하니까 제 수준 한 60 정도는 된 것 같습니다.
그러시구나. 그러면은 김홍대 코치님의 그 오랜 경험을 통해서 볼 때 적극적 경청하는 데서 가장 큰 방해 요인은 무엇이라고 생각합니까?
예, 제가 회사 생활 30년 동안을 살펴보니까요, 대개 기업 경영이라는 거는 빨리 의사결정을 해야 하기 때문에 많은 경우 나의 경험을 통해 가지고 빨리빨리 지시를 많이 한 것 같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우리 구성원들의 많은 아이디어를 제가 얻어서 의사결정을 하지 못해 가지고 경청하지 못한 면이 상당히 많았던 것 같습니다.
김홍대 코치님 오늘 계속 솔직하게 자기 고백을 <laughs> 해주고 계신데요. 우리 김홍대 코치님의 그런 오랜 어떤 책임자로서의 경험이 코칭 장면에서도 어떤 경청을 방해하는 어떤 요인으로 작용을 한 적이 있으신지 그 경험도 좀 들어보고 싶습니다.
예, 코치들은요, 다 자기의 어떤 전문 분야가 있는 것 같습니다. 비슷한 분야에 종사하는 고객을 만나면은요, 자기의 경험을 쉽게 조언하는 실수를 범하는 것 같습니다. 저와 같이 오랫동안 일을 해가 풍부한 경험이 있는 사람은요, 회사 직장인을 고객으로 코칭하면은요, 내 경험을 가지고 고객이 좀 약간 힘들어하면은 도와주고 싶은 욕망이 팍 올라옵니다. 그러면 코칭이 아니고 멘토링이 되죠. 이런 경우에 고객이 아유, 코치님 경험이 많으시네요. 좀 더 상세히 이야기해 주세요 라고 요청하면은요, 잠시 넋놓고 신나게 멘토링하는 내 자신을 볼 때가 있습니다. 옛날 직장 생활의 멋진 내 모습들로 우쭐해지는 경우죠.
김홍대 코치님 이야기를 들으니까 고객의 말을 경청한다가 아니라 코치의 말을 고객이 경청하게 하신 또 사례를 솔직하게 나눠주셨는데요. 김홍대 코치님께서는 예술대 명예총장을 하고 계시잖아요. 적극적 경청을 예술의 차원에서, 예술적 차원에서 이야기해 주신다면 어떤 이야기를 해 주실 수 있을까요?
우리 클래식 음악도요, 연주할 때 지휘자가 무대에 서서 나름대로 지휘봉을 들 때 가만히 이렇게 좀 기다림이 시작될 때 그 음악이 시작입니다. 코칭도 기다림이 중요하지 않을까요?
우리 김홍대 코치 마지막에 예술적 경지 얘기까지도 하셨는데, 저는 그 얘기를 들으면서 내면의 스페이스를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우리가 고객의 말을 잘 들으려면 그냥 내용만 듣는 게 아니라 전체적인 맥락을 들으려면, 그리고 그 맥락을 넘어서 그 사람의 존재를 들으려면은 우리 코치들 안에는 조용한 침묵의 공간이 있어야 한다. 그래서 우리가 침묵의 공간과 연결될 때 우리 코치들은 그 침묵의 공간 안에서 고객들의 지혜를 끄집어낼 수 있는 스페이스, 여유가 생겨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제가 해봤습니다. 역시 예술대학교 명예총장님께서 꺼내주신 키워드가 저한테도 아주 중요한 키워드가 되었다, 그런 느낌이 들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지금 두 분의 말씀을 듣다 보니까 코치는 경청을 할 때 침묵의 시간도 가질 줄 알아야 하고 또 적절하게 반응도 보여줘야 하는 참 어려운 <laughs> 그 작업을 우리 코치들이 해야 하는 것 같은데요. 그러면 우리가 이 6번 코칭 핵심 역량 적극적으로 경청한다에 대한 역량을 좀 더 키우기 위해서 우리가 어떤 훈련을 하면 좋을지 하나씩 팁을 좀 부탁드리고 싶습니다. 우리 김홍대 코치님 어떤 이야기 들려주실까요?
저는 일상생활에서요, 충고나 조언을 하는 것을 최대한 자제하고 있습니다. 나와 대하는 사람에게 자신의 이야기를 충분히 표현하도록 배려하는 경청 습관을 들이는 것이죠. 좋은 훈련으로 저는 생각하고 실천하고 있습니다.
교수님께서는 어떤 제안을 해주실까요?
적극적 경청을 잘 하려면 역시 코칭 마인드셋이 바탕에서 잘 버텨줘야 한다, 그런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정말로 고객의 존재에 온전한 호기심을 가지고 고객의 마음을 활짝 열어놓고 고객 중심으로 듣고, 그러면서도 전체적으로 어떻게 맥락이 흘러가고 있는가 하는 것들을 이제 이해하는 부분, 이런 부분들이 통합적으로 이루어져야지 적극적으로 경청한다, 그렇게 얘기할 수 있지 않겠는가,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렇게 통합적으로 이루어지기 위해서 교수님께서는 어떻게 평소에 하고 계신지 저희가 좀 참고할 수 있는 팁 하나 요청드려도 괜찮으실까요?
저도 김홍대 코치님 얘기를 들으면서 저도 적극적 경청의 방해 요소 중에 하나가 제 me-centered예요. 내 중심적인 사고방식, 이런 것들이 저한테도 항상 걸림돌이 돼 있는데, 오늘 김홍대 코치님이 얘기를 해주시니까 다시 그게 떠오르고, 역시 앞으로도 어떤 게 중요하냐, 그러면은 정말로 you-centered, 고객의 존재 자체에 온전히 집중하라. 그리고 고객의 의도가 뭔가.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명상의 키워드하고 같은데, attention과 intention, 온전히 집중하고 그리고 의도를 정확하게 파악하면서 이렇게 들어주는 것. 그러면서 초점은 존재에 맞춰주는 것. 이게 이제 제가 얘기하면서도 어려운 말들이 막 나오네요. 역시 그러한 마인드셋이 뒷받침이 돼야 하지 않겠는가, 네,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김홍대 코치님께서는 충고나 조언을 일단 멈추려고 하신다고 말씀을 주셨고요. 교수님께서는 온전히 듣는 마인드셋을 또 말씀을 주셨어요. 저는 이제 적극적 경청을 위해서 코칭 장면에서 고객의 가슴 부위를 좀 응시하면서 저 안에 뭐가 흘러다니고 있는 걸까 물음표를 던지는 걸 종종 하는데요. 그렇게 했을 때 좀 더 저는 고객의 말과 행동만이 아니라 고객의 내면을 조금 더 듣게 되는 것 같습니다.
권경숙 코치님, 네, 오늘 진행하시느라고 수고하셨는데, 오늘 코칭 역량 이렇게 진행하면서 혹시 적극적 경청에 대해서 이렇게 느끼신 거 있으시면 말씀해 주시죠.
제가 촬영할 때마다 느끼는 것이기도 한데요. 여기 함께 하시는 코치님들의 그 이야기를 듣고 교수님께서 반응을 해주시는 걸 볼 때마다 저는 참 많이 감탄을 하거든요. 그래서 아, 적극적 경청이라는 게 정말 잘 듣는 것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 정말 잘 듣고 그래야지 적절하게 반응도 보여줄 수 있고 질문도 할 수도 있고 때로는 피드백도 할 수 있구나. 그것들을 평소에도 많이 느꼈지만 오늘 또 느끼는 시간이었습니다.
김홍대 코치님, 지금까지 적극적으로 경청한다에 대해서 여러 가지 말씀을 주셨어요. 감사하고, 특히 그 중에서 경험담까지도 이렇게 리얼하게 얘기해 주셔서 참 감사하고. 그러면은 적극적으로 경청한다. 이걸 잘하기 위해서 딱 한 가지 포인트를 이렇게 시청자들에게 전달해 주려면 그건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가장 강력한 거는 대화와 대화 사이의 침묵입니다. 그게 가장 강력한 경청입니다.
결국 스페이스가 중요하다. 예, 스페이스를 두라. 그런 얘기네요.
예.
네.
코칭 핵심 역량 6번 적극적으로 경청한다에 대해서 풀어봤는데요. 마지막에 침묵, 스페이스까지 또 방점을 찍어주셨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 역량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김홍대 코치.
감사합니다.